자, 1단원의 마지막 개념, 삼각형의 무게중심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번에는 뭐 공식도 간단하고 그렇게 어렵지 않은 단어, 계속 어렵지 않다고만 하는 것 같은데 진짜로 안 어렵거든요. 자, 우선은요, 이제 무게중심이라는 거 우리가 중학생 때 배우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조금 기억, 뭐 증명이나 이런 거는 제쳐두고 약간 기억했으면 하는 내용들만 몇 개 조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 무게중심이라는 게 뭐냐면요. 이 무게중심의 정의, 아마 정확하게 기억하는 사람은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자, 무게중심이라는 거는요. <clears throat> 자, 꼭지점에서 변의 중점까지 이은 선들의 교점을 우리는 무게중심이라고 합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 삼각형이 하나 있습니다. 그림이 조금 마음에 안 드는데. 자, 삼각형이 있는데요. 자, 이 꼭지점에서 반대편 변의 중점, 이렇게 여기 똑같은 길이로 나누는 중점까지 선을 쭉 연결해 줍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다른 꼭지점에서도요, 삼각형의 중점까지 선을 쭉 연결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이쪽 꼭지점에서도요, 중점까지 선을 쭉 연결해 주면은 이렇게 나오는 여기 가운데 점 있죠? 여기가 바로 무게중심이 된다라는 겁니다. 기호로는 G라고 많이 써요. 자, 그래서 무게중심의 정의는 꼭지점에서부터 변의 중점까지를 쭉쭉쭉 선을 그었을 때 생기는 교점인데요. 자, 이제 우리가 기억할 특징은 몇 가지가 있냐면요. 두 개 정도 쌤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첫 번째, 꼭지점부터 중점까지를, 변의 중점입니다. 무게중심이 2대1로 내분한다라는 거. 이게 바로 무게중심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요. 색깔이 이걸 원래 얘로 할게요. 자, 이 꼭지점에서부터 요 중점까지에 생기는 선분, 요거 대 요거가 바로 2대 1이라는 얘기예요. 마찬가지로 이 꼭지점에서부터 무게중심까지가 2고 여기가 또 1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여기까지가 2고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이 돼요. 그래서 무게중심은 꼭지점부터 중점까지를 2대 1로 내분한다 라는 거 첫 번째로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두 번째는, 자, 무게중심을 그려봤을 때 지금 작은 삼각형 6개가 생기죠.
이 6개의 넓이는 모두 동일하다라는 거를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뭐 증명을 생략하고 어떤 느낌으로 받아주시면 되냐면요. 무게중심이라는 건 말 그대로 그 지점에 바늘을 딱 이렇게 올렸을 때 그 위에 도형이 안 넘어지고 평형을 유지한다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각 넓이들이 모두 공평하게 이렇게 퍼져 있어야 무게가 딱 유지가 되겠죠. 중심을 잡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느낌 정도로만 딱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6개로 나눠지면은 그 삼각형의 넓이들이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이 무게중심에 바늘로 딱 삼각형을 올려두면은 삼각형이 떨어지지 않고 잘 서 있을 수 있다라는 느낌 정도까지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자, 그러면은 이제 그러면 이 무게중심을 어떻게 구할 거냐? 보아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내분이라는 용어가 들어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 첫 번째 특징으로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점이 3개 필요하겠죠? 자, ABC라는 점이 있고요. 자, 이때 꼭지점부터 중점까지를 2대1로 내분하는 지점이니까 우리는 우선 첫 번째로 B와 C의 중점을 한번 구해볼게요. 중점을 M이라고 하면은, 자, 중점 구하는 방법은 둘을 더하고 반으로 나눈다 라는 거. 자, x1, x2를 더하고 반으로 나누기. 그 다음에 1, 2가 아니라 2, 3네요. x2, x3 더하고 반으로 나누기. 그리고 y2, y3 더하고 반으로 나누기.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나온 A와 M을 몇 대 몇으로 내분하냐면은 2대 1로 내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무게중심의 좌표는요. 자, X좌표부터 볼게요. 내분 공식 그대로 적용해 보겠습니다. 2, 1 써주시고요. 2는 M과 A는 1과 계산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2하고 X좌표 곱하면은 x2 플러스 x3가 나오고요. 1과 x1 계산하면 x1 더하기 더하기 해주시면 x좌표 끝났고, y좌표도 마찬가지로 해보면 2, 1 쓰고 2는 y좌표랑 계산하면 y2, y3, 1은 a랑 계산하면 y1, 역시나 더하기 더하기로 계산을 간단하게 해주면 g의 좌표는 3분의 x1, x2, x3다라는 거, 그리고 3분의 y1, y2, y3다. 이렇게 무게중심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자, 팁을 조금 드리자면은 우리가 중점이라는 건 두 점의 가운데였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더하고 반을 나눴었어요. 무게중심은 삼각형 세 점의 가운데니까 셋이 더하고 3으로 나눠주면 되겠다 라는 거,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해하고 기억해 주시면 안 까먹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까먹어도 이 무게중심의 특징을 기억하고 있으면은 유도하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뭐 외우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뭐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짤막하게 예시만 한번 들어보고 마무리해볼까요? 자, A라는 점이 마 2,3, B라는 점이 뭐 1,7, C라는 점이 마 3, 마이너스 5. 이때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 G는 어떻게 구하냐면은 X끼리 더합니다. 마이 1, 마3을 더하면은 되겠고요. 그거를 3으로 나눠줍니다. 그 다음에 Y좌표도 3, 7, 마이너스 5를 더해주고 3으로 나눠주면은 쉽게 무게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3분의 4, 3분의 5다라는 거. 굉장히 간단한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단원의 모든 개념 정리가 끝났고요. 개념은 여러분들이 쌤이 설명한 거 전부 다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상태에서 유형 문제를 접근해야 되니까 자주자주 뭐 백지에 한번 스스로 써보는 게 가장 좋고요. 뭐 아니면은 좀 까먹지 않게 뭐 이렇게 뭐 다음날, 뭐 일주일 뒤, 한 달 뒤 그럴 때마다 다시 한번 영상을 시청하는 것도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개념은 항상 완벽하게 마스터하고 그 이후에 완성된 개념을 토대로 문제 푸는 방법들을 공부해 나갈 거니까요. 항상 개념은 기본적으로 무조건 마스터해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